내 똥꼬는 힘이 좋아. 앞만 봐도 힘이 좋아. 내 똥꼬를 거쳐갔던 똥들에게 물어봐봐. 긴 똥, 짧은 똥, 두꺼운 똥, 얇은 똥, 황금 빛깔 누런 똥, 거울 똥, 순식간에 나오는 똥, 눈치 보고 나오는 똥, 배가 아파 붉은 똥, 오래 참은 된 똥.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똥 노래로 시작해봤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똥입니다. 선생님하고 똥에 관련된 재밌는 책을 읽어보고 똥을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어요. 자, 여기 보이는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여기 보면 두더지가요. 두더지 아저씨가 많이 화가 났어요. 왜 화가 났냐면요. 두더지 아저씨 머리 위에 누가 똥을 싸고 도망갔대요. 누굴까요? 두더지 아저씨는 이 똥의 범인을 찾기 위해서 여러 동물들을 찾아가게 됩니다. 선생님도요, 비슷한 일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선생님이 길을 가고 있는데요. 갑자기 하늘에서 뭐가 선생님 머리 위로 철퍼덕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 두더지 아저씨처럼 선생님 머리에 누가 똥을 쌌는지 알아내기 위해서 동물들을 만나러 가게 되었어요. 처음에는요, 지나가던 말을 만나게 되었어요. 선생님도 두더지 아저씨처럼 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 하고 화를 내면서 말했어요. 그랬더니 풀을 뜯고 있던 말이 뭐라고 했냐면요. 아니, 내 똥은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 하면서 크고 굵은 까만 사과같이 생긴 똥을 5개를 싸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모양을 봤더니 이 똥 모양하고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말은 범인이 아니었어요. 자, 조금 가다가 선생님이 토끼를 만났어요. 내가 내 머리에 똥 쌌지? 하고 토끼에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토끼가 아니, 난 아니야. 내가 왜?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 하며 타타타타 하며 15개의 작고 까만 콩처럼 생긴 똥을 쏟아내지 않겠어요? 선생님이 자세히 보니 이 똥 모양하고는 너무 달랐어요.
여러분, 도대체 이 똥은 어떤 동물의 똥일까요? 두더지와 선생님은 범인을 잡을 수 있을까요? 한번 이 책을 부모님과 끝까지 읽어보세요. 이 책 속에 범인이 있답니다. 자, 여기에는요, 돼지똥, 염소똥, 비둘기똥, 그리고 파리도 나오고요. 정말 선생님 머리에, 두더지 머리에 쌌던 똥주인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 똥들을 직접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보는 시간을 지금부터 갖도록 해보세요. 자, 여기 보이는 재료꾸러미를 찾아보면요. 일단 찰흙을 사용해야 되니까 종이나 신문지를 깔아주시고요. 자, 세 가지의 똥을 만들 수 있는 점토가 있는데요. 이거는 종이가 들어가 있는 지점토, 하얀 지점토, 그리고 이거는 흙과 접착제가 들어가 있는 옹기토, 그리고 세 번째는 주황색의 데코레이션 찰흙이에요. 이거는 처음 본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찰흙보다 가루도 안 생기고 잘 만들어지고 튼튼해요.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만났던 친구가 동물이 누구였죠? 말하고 토끼였어요. 그러면 선생님하고 말하고 토끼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말은요, 5개의 동그랗고 사과 같은 까만 모양의 똥을 쌌다고 했죠. 그러면 여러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칼을 이용해 주세요. 그리고 잘 썰어서 그리고 똥을 만들기 전에, 근데 정말 진짜 똥 같아요. 색깔도 그렇고, 그쵸? 냄새도 <laughs> 맡아보고 손을 씻으면 괜찮아져요. 깨끗해지니까 걱정하지 말고 하시고요. 자, 선생님 진짜 말똥이랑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말똥 본 적 있으세요? 동물원에 가면 볼 수 있으니까요. 한번 보세요. 자, 어때요? 동글동글동글동글 구르니까 이렇게 작은 사과처럼 생긴 똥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다가 말똥 한 개 더 만들어 보시고, 자, 이번에는 토끼똥 한번 만들어 볼게요. 토끼똥은 아까 어떻게 생겼다고 했어요? 기억나세요?
콩.
콩! 맞아요. 까맣고 작은 토끼. 선생님이 집에서 토끼를 키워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작고 똥같지 않고 귀여웠어요.
이렇게. 실제로도 이렇게 작아요. 그러니까 몇 개를 쌌다 그랬죠? 15개. 그쵸? 그리고 선생님도 진짜 봤는데 토끼 똥꼬에서 <laughs> 따다다다 하고 똥똥똥똥똥 튀어져 나와요. 똥이. 그래서 이렇게 많이 만들어주세요. 토끼똥을. 그리고 하얀색 점토로는요, 어떤 똥을 만들 수 있냐면요, 비둘기 똥을 만들 수 있거든요. 책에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 부모님과 함께 재밌게 활동해 보세요. 책에 나오는 동물들의 똥을 다 만든 다음에요, 다 모아서 큰 똥을 만들어도 되고요. 여기 남은 찰흙을 이용해서 가죽똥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 애기는요, 가죽똥 만드는 걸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빠 똥도 만들고 엄마 똥도 만들고 형아 똥도 만들고 자기 똥도 만들어요. 아빠 똥은요, 아빠 몸집이 크잖아요. 그래서 남은 걸로 다 만들어 볼게요. 아빠 똥을, 아, 진짜 똥 같네. <laughs> 그래서 어우, 여러분 미끌미끌해서 느낌이 좋아요. 자, 이건 아빠 똥이에요. <laughs> 만들고 엄마 똥은 좀 예쁜 색깔로 만들게요. 주황색 조금 작게 선생님 똥을 상상하면서 만들고 있어요. 자, 엄마 똥, 그 다음에 자기 똥과 동생 똥, 누나 똥, 언니 똥 한번 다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갑자기 또 나타났는데, 자, 우리 이제 오늘까지 해가지고 총 4번의 수업이 다 끝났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떤 수업이 가장 재미가 있었을까요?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똥이 제일 재밌었을 것 같은데 지금 선생님 앞에도 이렇게 똥이 여러 가지 색깔과 모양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제 선생님은 어떤 수업이 가장 재미가 있으셨을까요?
선생님도 똥이 가장 재밌었어요. <laughs> 선생님이 이걸 만들면서 얼마나 즐거웠는지 몰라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까지 해가지고 똥 수업을 마지막으로 이제 선생님과도 마지막 시간을 모두 끝이 났고요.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해서 이제 밴드에 사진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만족도 조사랑 예치금 환납계좌를 조사하는 링크가 올라갈 거예요. 그것까지 모두 작성을 해주시면은 저희 프로그램은 모두 끝난 걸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네. 박수. 안녕!
즐거웠습니다. 손이 엉망이네요. <laughs> 안녕.